여러분 반갑습니다. 대박경매TV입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물건도 한때는 수억을 들여 건축한 주택이 세 번이나 유찰이 되면서 반값으로 뚝 떨어져 경매가 진행 중인 물건입니다. 건물은 2014년 11월에 일반 목구조로 지어진 2층 건물로서 1층의 면적은 32.43평이고 2층의 면적은 25.79평으로 주택이 상당히 큰 편입니다. 토지의 면적은 223평입니다. 최초 감정가가 2억 6,416만 2,160원에 감정이 되었는데 세 번 유찰이 되면서 1억 3,525만 1,000원까지 떨어진 물건입니다. 낙찰 시 인수되는 하자 있는 권리도 없는 주택입니다. 대박경매TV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자세한 영상은 아래 하단을 클릭하시면 자세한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.